This is from China. 어?
China, Hong Kong, China.
Hong Kong? 아, China. 아, I see. 아, you may count. Yeah. Yeah, you may count. eight thousand two hundred. 어.
Okay, sir.
어, 어. 야, 이 기계가 어, press machine인데요. 아, 리벳을 하나하나씩 찍는 기계입니다. 이거 기계값만 사백오십 불 줬고, 또 택배비 사백오십 불. 아, 항공 택배로 왔는데, 네. 아유, 항공 택배로 일찍 받을 줄 알았더니 요것이 한 얼-, 얼추 한 지금 이십 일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예. 뭐 줘야 될 서류들도 많고, 어, 복잡합니다. 또 관세도 있었고, 어, 여러 가지 또 문제도 있었습니다. 근데 잘 왔으니까 한번 잘 사용해보고 또 여러분들에게 리뷰 또 드리겠습니다. Unboxing 해보겠어요. 어, 굉장히 무겁네요, 진짜. 예? It's eighty kilogram. 어이씨, 야, upstairs. 음. Yes. 이게 한국에서는 two thousand dollar. I bought four hundred fifty dollar. 예, 중국에서 온 프레스 기계인데요. 오늘 unboxing 했는데요. 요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이제 지금 이제 이 플러그도 삼 구짜리인데 우리하고는 좀 방식이 틀리고, 요것도 잘라 가지고 다시 이 구짜리로 교체를 해야 되고요. 또 이렇게 부속품들 뭐 이렇게 왔어요. 이 안에 뭐 스프레이 비슷한 것도 왔고, 또 이제 컨트롤 박스, 이제 발판, 스위치 하나씩 찍어낼 수 있는 스위치도 왔고, 이렇게 지금 설명서도 있는데, 뭐 기계는 간단한데 힘은 이제 일 톤 정도의 힘으로 프레스를 눌러서 리벳을, 어, 이제 프레스하는 기계입니다. 자, 기계를 이제 이렇게 다 이제 마무리하고 아구에다 넣습니다. 사용하기 편하게 우리가 준비를 다 해놨어요. 예, 너무 깔끔하게 만들었죠. 한번 사용해보고 또 뭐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실험해 보니까요.
튼튼하게 잘했네, 이게.
이거 다시 떨어지는 건 아니지?
아유.
이건 페인트 안 칠해도 돼?
아, 해야지. 이거 칠해야지. 이거 일부 하나는 페인트 칠해서 나갔지? After finish, tapos na twenty. You arrange already there? Huh? How many pieces? 제가 유로폼 이 사업한 지도 이제 일 년이 돼 갑니다. 이 유로폼 사업은, 어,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저희 건물을 짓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오셔서 하나 두 개씩 이렇게 또 빌려가게 됐습니다. 빌려가다 보니까 저희도 좀 늘리고 늘리고 늘리다 보니까 사이즈들이 <laughs> 많이 늘었어요. 뭐 이백짜리, 삼백짜리, 사백짜리. 지금 저희는 물량이 사백짜리 제일 많고요. 현재 저희 물량이 나가 있는 물량은 또 한인타운에 빌딩 지시는 분들, 현지인들 또, 어, 아파트 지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어, base jack이죠. 예. 이 support가 좀 짧으면 이 base jack을 이용해서 저희도 재산을 하나하나 물, 늘려가요. 처음에 유로폼밖에 없었는데 유로폼 있고 base jack 있고 또 유로폼을 또 관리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또 drill machine도 사야 되고 또 cutting machine도 사야 되고 또 welding하는 틀도 또 이렇게 임시적으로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예, 한국에서 이 유로폼, 어, 용접하는 틀을 갖고 와야 되는데 뭐 쉽지 않네요. 용접기도 새로 샀고요. 틱 이거 씨오투 사용하는 용접기요. 그쵸? 어, 손으로 이제 리벳을 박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중국에서 임시로 리벳을, 어, 박는, 하나하나 박는, 수동으로 박는, 어, 기계를 또 사갖고 왔어요. 펀칭 기계. 아, 뭐 하나하나 늘어요. 계속 지금 이거는 이제 한가리를, 에, 하려고 준비하는 거고요. 이거는 저희가 저번에 컨테이너로 이천 개의 유로폼 프레임을, 어, profile을 저희가 어, 공수해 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공사장도 만들고 창고도 만들어서 작게나마 지금 한 일 년 정도 지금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뭐, 뭐 좋지는 않지만 또 나쁘지도 않아요. 음, 그래서 간간히 또 한 달에 수입이 들어오니까 유지도 하고 공급도 주고, 음, 땅이 넓다 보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아직, 어, 여유분의 땅들이 있습니다. <laughs> 뭐 얼마나 커질지 몰라도 현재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작지는 않아요.
예, 오늘 필리핀 하늘 너무 멋있죠? 예, 아유, 저는 이 필리핀 하늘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야, 필리핀에 살다 보면 아, 좋은 점도, 좋은 점도 있지만 좀 이렇게 불편한 점도 많습니다. 나쁜 점은 아니고 불편한 점이죠. 네, 일단은 언어적으로도 또 힘들고 또 문화적으로도 날씨도 그렇고 또 행정적인 부분도 조금 더 어렵고 뭘 하지 않, 않을 경우에는 상관이 없는데요. 만약에 뭘 한다고 한다면 모든 게 행정 절차가 아, 들어가야 돼요. 아, 작은 이런 비즈니스도 어, 서류를 내고 또 허가를 받고 세금을 내는 문제들이 걸려 있는데요. 한국 같으면 언어가 잘 통하고 단어들이 또 한국어다 보니까 쉽지만 타지에서 살 때는, 타국에서 살 때는 이 언어가 먼저 어, 가장 큰 불편함이죠. 우리가 생소하게 들었던 단어들, 그렇죠? 야, 저희는 이게 땅을 이렇게 사서 하나하나 서류 준비를 하고 또 농지에서 대지로 또 바꾸고 하는 여러 일들을 수개월간 걸쳐 가지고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서류 정리를 하려면 좋은 사람도 만나야 되고요. 또 좋은 또, 어, 그 일을 추진하는 공무원들도, 어, 만나야 됩니다. 어, 엉뚱한 사람들 만나면 정말, 어, 깝깝해집니다.